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내일 세 종목이 함께 상장하는 날입니다. 이렇게 세 종목이 함께 상장하는 경우가 1년에 많아봐야 두세 번 정도 발생하는 정말 보기 드문 케이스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종목이 웃을지 저도 상당히 궁금한데, 그러면 이 세 종목은 어떤 조건을 가지고 상장하는지 오늘 마지막으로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관사부터 체크를 해보면요. 한텍은 대신증권이었고 TXR은 NH투자증권, 신한투자증권, 유진투자증권이었으니까요. 이 세 군데 중에 어디로 청약을 하셨는지 지금 생각을 해두시는 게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한화스팩은 하나투자증권이었으니까요. 청약하신 종목들 주관사를 내일 아침에 미리 로그인을 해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종목들은 현재 긍정적인 요인이 두 가지가 있고요. 부정적인 요인도 두 개 정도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먼저 수요 예측 결과가 좋았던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유통물량이 수준급이라는 부분도 아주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만, 최근에 고무주 분위기가 조금 냉각되고 있는 타이밍이고요. 특히 세 종목이 함께 상장하다 보니까 수급이 세 갈래로 분산될 수 있다는 부분은 부정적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내용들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먼저 한텍 배정 결과부터 체크를 하는 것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한텍은 수요 예측 때부터 기관들이 의무 확약을 적극적으로 신청을 했었잖아요. 약 20% 정도의 확약을 신청하고 한 주만 더 달라고 요청을 했었는데 최종 배정에서 49.5%로 확대가 되었더라고요. 확약이 좋은 수준으로 확대가 되었는데 기관들은 이 종목을 조금 길게 보유를 해도 괜찮겠다고 판단을 하면서까지 한 주라도 더 받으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상장일에 좋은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상장일에는 208만 주가 유통될 수가 있는데 전체 주식의 18.7% 물량만 유통되는 수준이고요. 유통금액도 225억 원으로 아주 가볍잖아요. 게다가 기존 주주가 보유한 물량은 제로입니다. 유통물량 조건은 최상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value도 괜찮은 수준으로 상장합니다. 공모가 기준 PER 8배로 상장하게 되는데 유사기업 두 종목을 보면 S&T에너지는 PER이 현재 35배 정도이고 일진파워는 8.5배 정도이더라고요. 유사기업 두 개가 value 차이가 너무 심하게 벌어져 있기 때문에 한텍은 어느 정도가 적절한지 똑 부러지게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거든요. 그래도 중요한 부분은 한텍이 두 종목보다 낮은 value로 상장을 하기 때문에 value 측면으로 보아도 공모가는 충분히 매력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티엑스알로보틱스입니다. 이 종목은 수요 예측에서 6.1% 확약 신청이 들어왔던 종목이고요. 3배 넘게 늘어나서 최종적으로는 20.4%로 확대가 되었기 때문에 이 종목 또한 의무 확약은 괜찮은 수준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티엑스알 로보틱스도 유통 물량이 수준급이거든요. 상장일에 261만 주가 유통될 수가 있는 조건인데 이 종목 또한 기존 주주가 보유한 물량은 상장일에 매도할 수가 없는 조건이고요. 그래서 상장일에는 공모주주가 보유한 16.9% 물량만 유통될 수가 있고 유통금액도 352억 원으로 가벼운 조건으로 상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청약하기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종목은 공모가격을 매출액 기반으로 산정하는 PSR이 적용이 되었거든요. 그리고 로봇 종목과 물류 종목들의 중간 value인 PSR 3.8배로 상장하게 되었는데 쉽게 말씀을 드리면 최근 매출액 대비 시가총액이 약 4배 많다는 의미이고요. 그래서 사실 이익 기반으로 value가 책정된 것도 아니고 또한 사업 측면으로 보았을 때 이 종목의 정체성을 물류로 보느냐 아니면 로봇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이 종목의 가치가 크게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value는 그냥 참고만 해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두 종목의 배정 결과를 지금까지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함께 상장하는 종목들의 조건을 비교를 해보면서 정리를 해보면 먼저 수요 예측 결과입니다. 사실 스팩은 수요 예측 결과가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제외를 하고 한텍과 TXR을 비교를 해보면 둘 다 2300개 이상 기관이 수요 예측에 참여를 했거든요. 공모주 시장에 참여하는 기관은 대부분 들어왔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렇지만 최종 의무 확약 비율이 한텍은 49.5%였던 반면에 TXR은 20.4%였거든요. 최종 확약은 2배 넘게 차이가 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두 종목 모두 수요 예측은 괜찮았지만 그래도 한텍이 조금 더 좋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보셨겠지만 유통 물량도 둘 다 좋은데요. 두 종목 모두 기존 주주가 매도할 수 있는 물량이 없고 공모주주가 보유한 물량도 전체 주식의 20% 미만으로 아주 가벼운 상태입니다. 그래서 유통물량 비중으로 보면 TXR 로보틱스가 16.9%로 한텍보다는 조금 더 적지만 유통금액으로 보면 한텍이 TXR보다는 약 130억 원이 더 작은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수요 예측 결과도 그렇고 유통물량도 그렇고 저는 TXR보다는 한텍 쪽으로 장 초반에 더 많은 관심이 쏠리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함께 상장하는 한화스팩은 모집하는 금액이 95억 원으로 모집하는 금액이 크지 않거든요. 변수가 충분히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일단 함께 상장하는 두 종목의 조건이 워낙 좋잖아요. 장 초반에 한화스팩이 주목받을 가능성은 그렇게 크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사실 한텍이든 TXR이든 함께 상장하지 않고 단독 상장을 했더라면 훨씬 더 큰 기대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은 구독자분들도 충분히 아실 것이고요. 상장 일정이 정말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염려되는 부분은 최근 공모주 흐름인데요. 특히 이번 주 월요일에 상장했던 CK솔루션은 최악의 흐름이 나왔는데 시초 가격은 공모가 대비 약 80% 정도 상승해서 출발을 했거든요. 나이스한 출발을 보여주었지만 시작 이후에 거의 올라가지 못하고 20분 동안 주가가 정말 크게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시초가에 매수를 했던 분들이 대부분 손절로 대응을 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후에도 크게 반등하지 못하고 결국 씁쓸하게 하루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공모주 청약을 했던 투자자 입장에서는 CK솔루션도 80% 이상 상승을 했으니까 좋지 않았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상장일에 단타하는 분들은 신규 상장하는 종목들의 매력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대진첨단소재와 서울보증보험은 그래도 시초가 대비 주가가 10% 이상 상승하면서 어느 정도는 상승이 나왔지만 M디바이스나 CK솔루션은 시초가 이후에 거의 올라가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타이밍에서 시초가부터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는 것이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런 분위기가 목요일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세 종목이 함께 상장했을 때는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올해 1월 24일에 세 종목이 함께 상장을 했더라고요. 이 당시는 세 종목 중에 아스테라시스만 수요 예측이 좋았고 나머지 데이원 컴퍼니나 와이즈넛은 수요 예측이 저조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장일에도 완전히 엇갈렸는데 수요 예측이 저조했던 두 종목은 공모가 근처에도 오지 못하고 하루를 씁쓸하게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아스테라시스는 공모가 2배 넘는 좋은 시세를 보여주면서 이날 수급을 혼자 다 가져가 버리는 그런 결과가 나왔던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6월 24일에 또 세 종목이 함께 상장했었는데요. 이때는 한중 NCS와 스팩 두 종목이 함께 상장을 했었는데 한중 NCS는 2,000개 넘는 기관이 참여를 했고 의무 확약을 신청한 비율도 12%였거든요. 수요 예측이 나름 괜찮았던 종목입니다. 시초 가격도 50% 정도 출발해서 상장일에 70%까지 상승이 나왔지만 사실 이날 주인공은 미래에셋 6호 스팩이었거든요. 미래에셋 6호는 모집하는 금액이 129억 원으로 가벼운 스팩은 아니었지만 이 종목이 시작 이후에 크게 상승을 했다 보니까 수급을 많이 가져가는 그런 상황이 나와버렸고요. 그 결과로 이 종목은 공모가 대비 91%까지 상승하는 가장 큰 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날 한중 NCS는 약간의 피해를 보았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여하튼 이렇게 동시 상장하는 날은 변수가 충분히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을 염두를 해두시면서 상장일에 잘 대응할 수밖에 없다고 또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한텍은 공모가격이 10,800원이었으니까 2배까지 상승한다면 21,600원이고요. TXR은 13,500원이었으니까 2배 상승한다면 27,000원이 됩니다. 그리고 한화스팩은 2,000원짜리 스팩이었으니까요. 2배 상승한다면 4,000원이 되는데 개인적인 흐름을 예상을 해보면 한텍이 장 초반에 주목을 크게 받으면서 주가가 먼저 치고 나가주면 TXR이 따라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여하튼 중요한 부분은 세 종목이 시초가 이후에 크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서 최근에 약간 어두워지고 있는 고무주 분위기를 다시 환하게 밝혀주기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자 비용을 체크를 해보면 한텍은 비례 경쟁률이 약 2800대 1이었더라고요. 환불기간이 4일이었지만 인기가 많았는데 그래서 금리 2.8% 파킹 통장으로 4일간 이자 비용이 약 4,000원입니다. 상장일에 1,500원 이상 상승해야 손익분기점을 넘어갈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 공모가격 대비해서는 약 39% 정도 상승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TXR 로보틱스는 비례 경쟁률이 1600대 1 정도였거든요. 이틀간 이자 비용은 약 1,400원이었고 마찬가지로 손익분기점은 15,000원 정도이거든요. 그래서 TXR은 공모가 대비 11% 이상만 상승하면 손익분기점을 넘기게 되는데요. 비례 청약을 하셨던 분들은 이자 비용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좋은 가격으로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내일 아침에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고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좋은 가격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